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불법이고 사용 제한하고 있어요. 제조하거나 판매하거나 임대할 때도 허가를 받아야 되고, 인터넷을 통한 전자상거래 불법이고, 설계도 등의 정보를 게시, 유포해서는 아니 된다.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영화와 현실이 좀 구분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 트리거라는 영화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총기 관련된 영화고, 또 최근에 송도에서 이제 아버지가 아들을 총기로 살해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영화 같은 현실. 그러면서 그 주인공이 되는 게 바로 총이에요, 총. 이제 총을 법에서는 총포라고 이제 규정을 하는데, 총기에 대해서 현행법에 어떤 내용이 규정되어 있는지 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들 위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총포나 도검은 우리나라 현행 국내법상 원칙적으로 소지 금지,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불법이고 그 자체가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자, 원칙적으로 소지 금지라는 거예요. 그럼 예외가 있다는 뜻이에요. 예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총포법이라는 법에서 정한 경우, 두 번째는 허가를 받은 경우. 첫 번째, 총포법에서 정한 경우는 법령에 따라 직무상 총포를 소지하는 사람, 아주 쉽게 설명하면 경찰 같은 경우 들 수 있겠죠. 그리고 총포 제조업자, 판매업자, 임대업자 본인 또는 그 종업원이 그 직무 수행을 해서 불가피하게 소지하는 경우, 각급 학교나 공공기관에서 교육용이나 연구용으로 총포를 소지하도록 그런 사용자로 지정된 사람, 이런 사람 등등등이 법에서 허용한 총포 소지 가능권자예요. 그거 아니면 허가를 받아야 돼요. 허가. 그러니까 법에서 정하거나 허가 없이 총포를 소지하면 불법이다. 그럼 변호사님, 제가 법에서 정한 소지권자에 해당하거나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정당하게 소지를 하는 그런 권한이 있으면 제가 마음대로 총기를 사용해도 됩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법은 총포의 사용 또한 제한하고 있어요. 어떻게 제한하고 있냐면, 총포의 소지를 허가받은 자는 그 허가받은 용도나 또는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어요. 만약에 그에 위반하면 또 형사처벌이 됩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총포 소지 허가를 받을 때 그 허가증에 다 나와요. 허가 기간이 뭐고 허가 받은 용법이 뭐고. 그래서 그거 지정된 용도대로만 사용해야 되고, 그 밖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분이 어떤 수렵 같은 거 하는 용도로 허가를 받았는데 해필 그 허가 받은 무렵에 멧돼지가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변 지인들이 야, 멧돼지가 나와서 이렇게 난리를 피운다 이러니까 이분이 관할청에 전화를 합니다. 아, 내가 멧돼지를 좀 처리를 해도 되겠냐, 내 총으로. 그러니까 행정청에서 그거 허가, 멧돼지 허가를 추가하는 걸로 변경이 됐다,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합니다. 일단 급하니까 멧돼지 잡으러 가요. 그래서 그 멧돼지에 이제 이 총을 사용한 거가 문제가 됐는데, 법원에서는 이 경우에는 정당한 사유가 있다라고 봐서 무죄 판결을 선고한 사안입니다.
총기를 제조하거나 판매하거나 임대할 때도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그 허가 없이 제조, 판매, 임대를 하면 그것도 불법이고 형사처벌이 됩니다. 참고로 이 총포법에서 말하는 총기 임대업은 영화나 연극 등의 소품으로 사용되는 임대업을 말해요. 총포는 행상, 노점, 인터넷을 통한 전자상거래, 방문 판매, 이걸 만약에 하면 불법이고 형사처벌됩니다. 근데 혹시 이 황학동 같은 데 가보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데 가면 옛날 물건들 막 이렇게 정말 어지럽게 너무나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보면 이상한 막 장난감 총같이 생긴 거라든가 칼처럼 생긴 것도 꽤 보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물건을 이렇게 판매하거나 그걸 구매해서 소지하고 있다가 적발돼서 형사사건화 되는 경우들도 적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총포를 제조할 수 있는 방법이나 설계도 등의 정보를 인터넷 등 정보통신망에 게시, 유포해서는 아니 된다. 만약에 하면 이것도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걸로도 의외로 기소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즘에 유튜브나 이런 영상 업체를 통해서 총 만드는 방법, 이런 법이 있는 걸 모르고 재미로 흥미삼아 올렸다, 또는 외국에 있는 유튜브에 나오는 걸 보고 문제 없을 거라 생각하고 그대로 좀 편집해서 올렸다, 이렇다 하더라도 총포를 제조하는 방법이나 그 설계도와 관련된 정보라고 이해할 수 있을 정도라면 이 규정으로 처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총포 관련 사건 중에 사실 제일 많은 게 모의총포. 이 모의총포 관련해서도 모의총포를 제조, 소지, 판매하는 거는 금지되고 현행법상 모두 불법이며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모의총포가 뭡니까? 라고 질문하실 텐데, 모의총포는 총포와 아주 비슷하게 보이는 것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한 것이고, 구체적으로 대통령령에서는 금속 또는 금속 이외의 소재로 만들어진 것으로서 모양이 총포와 아주 비슷하여 범죄에 악용될 소지가 현저한 것, 금속 또는 금속 외의 소재로 만들어진 것으로서 금속 또는 금속 외의 재질로 된 물체를 발사하거나 소리, 불꽃을 내는 것 중 인명, 신체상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는 것. 이 모의총포의 핵심 개념은 범죄에 악용될 소지가 있다, 또는 인체나 생명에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다, 이 두 가지예요. 그래서 누가 봐도 딱 봐도 장난감 총이야. 그러면은 언뜻 보기에 총처럼 생겼어도 여기에서의 모의총포에 해당하지 않을 수 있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먼 나라 이야기 같은데 현재까지는 우리나라 총포가 소지나 사용이나 이런 판매, 제조, 또 광고 이런 게 모든 게 다 불법이고 형사처벌인데 어떻게 될지 또 모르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정말 이 부분은 지금처럼 계속 유지되어야 한다는 게 저의 생각이고, 이걸 위반하면은 강력한 형사처벌이 필요하다고 생각도 듭니다. 요즘 너무 현실에서 좀 비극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이런 규제 내용 꼭 잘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